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천안을 지역위원회 당원 교육 및 정책 페스티벌 제1부 행사인 더불어민주당 아산을 강훈식 국회의원과 함께하는 당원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박완주가 딴 게 되는 거죠. 그렇게 세 번 듣고 네 번 들으면 야, 강훈식한테도 들었는데 플래카드도 걸려있고 동네 가는데 내 마누라도 이야기하면 나는 그다음부터 확신을 갖는다. 자, 우리가 해야 되는 미디어의 첫 번째, 우리가 호랑이가 돼. 호랑이 본 것처럼 이야기해야 된다. 거기에 의문을 가지기 시작하면 무너지는 거예요. 강의할 수 있어서 저 개인적으로도 참 영광스럽고 또 당원들께서 이렇게 관심 갖고 귀 기울여 주셔서 고마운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안을 지역위원회 정책 페스티벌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이 행복해야 나라가 행복합니다. 다문화가 행복해야 대한민국은 좋은 나라입니다.
저희가 말하는 것은 지역 생활 스포츠 프로그램 제공 확대 및 생활체육 인프라 조성 확대, 이렇게 지어봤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옛날 원님 사또 옷도 입어보고 그다음에 포적 옷도 입어보고 그래서 원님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전부 제시를 했고요.
전동 휠체어하고 그 휠체어를 이동하시는 분들이 요즘 그 야간이나 그 차량 그 도로로 이동을.
1등 입장 선발. 네 분 오셨지만 1등 하지 않아요. 어? 저런님 공동 2등이 나왔어요. 어? 부성 2동 박수. 불당동.
천안을 화이팅!